안 보이는데?
잠깐만, 나 궁금한 거 있어.
뭔데?
아, 저기 저기 저기.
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 오빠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.
그러게.
귀여워요. 수동했어. 잠깐만요, 잠시만요. 오빠 맞아요. 진짜 잘생겼다. 아, 너무 귀여워요.
아이고.
아이고.
힘들어.
오빠 오늘도 수고했어요.
내 뒤에서 해운대를 외친 사람 누구야?
해운대?
내 뒤에서 해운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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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던 사람 누구야? 몰라? 알면 조용히 하라고! 누가 해운대래? 아, 나 놀래가지고 해운대 해운대 하길래 어떡하지? 아, 아 이제 신선한 아재 개그가 없어. 제, 제보 받습니다.
이동하는 총.
어?
이동하는 총은?
지금 얘기하면 안 되지.
지금 얘기하면 안 돼.
아, 그래요? 타는 차.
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면 안 돼.
얘기하면 안 된다고.
어, 나한테 어, 멘션이나
네. 멘션?
멘션해도 다 보이잖아.
어, 어? 아, 근데 멘션을 엄청 많이 오면 어떻게 그걸 다 읽을 거야?
디엠에 디엠.
터치해요. 멘션 파티.
디엠 하라고 디엠. 디엠?
디엠.
나도 했는데 내가 맨, 멘션 파티가 아니었어?
디엠 하라고 디엠.
인스타 다이렉트 메시지.
근데 아,
그 모르는 거 아니에요?
아재 개그 어플 있던데. 아재 개그 게임 어플 있어요.
게임?
와, 신세계다.
어, 나도 어플 받긴 했는데. 아니 진영이 형이 그러잖아. 너 요즘 니 요즘에 뭐냐 학, 뭐, 뭐지 학교 다니나 이랬나? 이거, 이거 학원 다니나 이랬다. 학원 다니나.
아재, 아재.
그거 했을 때 당황했잖아. 거의 학원이야 이거.
어플 오빠가 받은 거예요?
내가 받았죠.
산들아 그거 태양초고추장 그거 같이 한 거 아니었어 사전에?
어?
사전에 태양초고추장 지난번에 진영 그 윤진영 배우랑
짠 거 아니냐고요?
어 같이 한 거 아니었어 사전에?
초고추장.
태양초고추장.
그러니까 내가 내가 아재 개그를 두 번 하는 날은 아무것도 안 짜. 아. 앞에 거는 진영이 형한테 살짝 얘기해주고 뒤에 거는 형도 할 줄 몰랐던 거지.
대박.
어쩐지.
어쩐지.
욕을 하더라.
어떤 거?
마지막에
커튼콜.
한 번만 쳐주세요.
여기서?
왜 이렇게 졸리냐?
형 멋있어요.
고생했어.
형 멋있어요. 남자 많습니다. 어?
다섯 시까지 꼭 자요.
내일? 내일 다섯 시까지 어떻게 자? 왜?
다섯 시까지 자면
방송이라서 다섯 시까지 잘 수 있을 줄 아는구나. 그게 아니란다. 이 세상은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아.
너무 잘생겼다.
오, 깜짝이야. 너 왜 자꾸 삐거려?
잘생겨서. 잘생겨서. 잘생겨서 그래요. 질투는 나 질투.
오빠 머리 안 아파요?
어?
머리 맨날 바꾸는데.
어디서?
엄마랑 연기할 때.
기타 맬 때, 기타 맬 때.
기타 매면서 한번 넘어지잖아요. 집 앞에서. 말하지 않아요, 그때. 그 말하지 않아요. 그 엄마한테 물어보고.
기억이 안 나, 기억이 안 나. 안 나, 기억 안 나.
충격인가 보다.
우리 공연 맞지? 그거?
오늘 뺨 세게 맞던데 괜찮아요?
아니 근데 이게 우리가 연구를 했어. 그래서 소리는 진짜 크게 나는데 아프진 않은데 내가 진짜 너무 웃겼던 게 아까 전에 짝 소리가 진짜 크게 나더라고. 짝 하고 돌아왔는데 앞에 앞에 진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짝 하니까 갑자기 내가 이제 관객석을 보게 되잖아. 갑자기 소리는 못 내고 이게 한 세 명 있었어, 세 명. 자, 동시에 갑자기 어, 거기서 다 터질 뻔했잖아, 웃겨가지고. 막 봤다가 하니까 아 나름 준비한 게 막 있었는데 다 까먹었어. 그냥 그냥 하던 대로 하자.
오빠 손목 때리기.
그거 혜원 언니랑 할 때 가위바위보 진짜 리얼로 하는 거.
리얼이지.
아, 소리 엄청 컸어.
나 하루도 못 이길 때도 있어.
아, 엄청 세게 때린 거. 표정이 너무 리얼했어.
어, 우리 원래 어, 우리 서로 아주 세게 때리는데 나 놀랬다 아까.
진짜 아파 보이는데.
아, 미안해가지고.
무릎 꿇던데.
보였어요.
미안하다고 말을 못하고 씨.
아까 배우분이 진짜 진심으로 한 판 더 하자고 하셨어요.
그래서 내가 계속 손 잡았잖아. 내가 이겼으면 어떡할 뻔했어. 똑같은데 또 때렸어.
오빠 한 대는 맞아주죠.
맞아줘야지.
아 그런 게 어딨어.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.
만화랑 해도 돼요?
어?
만화랑 하면 어떡할 거예요?
아이 그거는 애초에 하진 않죠.
오빠, 저, 저 지방순이랑 오늘 학교 조퇴하고 왔어요.
나도, 나도!
저는 왔어요.
집에서 집에서 두 시에 출발했는데, 청주 두 시에 출발했는데 여섯 시에 도착했어요.
아니, 오늘 버스 너무 늦어가지고.
오빠 비와, 아니, 눈 와가지고 왔어요.
야, 오빠야, 늦게 올라왔어.
맞아.
야, 아니, 아주 정겹다.
부산 아닙니다, 부산.
부산 어디서 올라왔노?
부산 연제구요.
연제구. 야, 우리 동네 아니네.
자대포로 이사하려고요.
어,
왜요? 오빠 눈 많이 왔는데.
어?
오빠 서울만 서울만
지금 눈 왔어?
아니, 어제
어제, 오늘 아침 내렸는데 한 방도 안 내렸어요. 미끄러진 줄 알았어요, 진짜.
여기 여기 지금 눈 안 쌓여 있지?
네. 한 오 센티미터 쌓였어요, 진짜.
어?
진짜 오 센티미터 쌓였어요.
아, 다른데?
이천, 이천만 가도 오 센티미터 쌓였어요.
이천?
오빠 눈 온 거 몰랐어요?
<laughs>
오빠 눈 온 거 몰랐어요?
어?
눈 온 거 몰랐어요?
아니 어제 어제 눈 올 때로 밖에 있었는데. 와.
어?
밖에 눈 보고 있어 지금. 와. 어?
먹어봤어요?
너 임마 너 한, 해본 거 알아? 알지 우리 부산은 약간 좀 그런 거 있어. 눈 올 때가 있었어 옛날에.
옛날에.
우리 옛날에. 딱 와서 다 이러고 있어.
요즘엔 먹으면 안 돼요.
옛날에 옛날에 그런 거 있었잖아. 옛날에 눈에 이렇게 쌓인 데 누워가지고 천사 만들어. 진짜 나 천사 만들다가
등 차가워요.
그거 그거 알아? 스키복 입으면 안 춥다. 그거 알아? 나 진짜 와 나 아직도 생각나. 눈이 막 오는데 우리 집에서 밖에 딱 갔는데 막 눈이 쌓이고 있는 거야. 어, 가가지고 어머니한테 빨리 스키복 내, 내 스키복 달라고. 그거 막, 막 이렇게 멜빵하고 막 위에 막 이거 뭐냐 이거 후드 입고 막 뛰쳐나가가지고 누워가지고
몇 살 때요?
진짜 어렸어.
기억나요?
어?
기억나요?
너무 생 어?
어, 눈 들어가지 않아요? 옷에 눈 들어가지 않아요?
그런 게 뭐가 상관이야. 부산엔 그런 걸 그런 그게 잘 없어.
부산 사나이!
몇십 년 만에 온 눈이었어.
그러니까 맞아. 그때 폭설 내려가지고.
맞아.
부산에 스키복 입을 일이 있어요?
없어?
이제는 좀 없지.
정신을 잃었다.
오빠는 추위 잘 안 타요?
어? 뭐라고?
추위 잘 안 타냐?
어우, 나 추운 거 제일 싫어해.
여름이 좋아요, 겨울이 좋아요?
여름이 좋아, 겨울이 좋아? 난 둘 다 싫어.
봄이 좋아요, 가을이 좋아요?
봄이 좋아?
근데 아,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싫지 다? 봄은 추위가 아직 남아있어서 싫고 가을은 모기가 날아다녀서 싫고.
가을은 모기?
그치? 생각해봐.
어, 어, 모기, 어우야.
이게 왜 이렇게 부정적일까? 우리 연제구! 우리 동네 아니라고. 그래. 인정.
난 해운대인데.
어, 인정.
동의?
싫어. 잘생겼어요. 오빠 지금 되게 구테타마 같아요.
나 안다 안다.
계란 계란 계란.
이거 뭔지 알아.
굉장히 굉장히 노른자.
그게 그게 애니메이션 같은 걸로 있어?
네.
야해?
애니메이션도 있긴 해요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제가 내는 의성어가 좀 야해요.
아, 소리 내는 게 야해?
네?
왜 뭐가?
무슨 의미죠?
뭐가?
뭐가 아쉬워요?
아니 그냥 뭐가 왜?
아니에요?
아니 그냥 구테타마 있다 하길래 좋았는데 야하다니까 아 아쉽다 못 보겠네. 보기 싫어서 아, 아쉽다.
오빠 듣는 사람 나름, 듣는 사람 나름.
아니에요, 귀여워요.
다 똑같은 생각했지 와가지고 그냥. 무슨 노래야?
찾아봐요.
유튜브에 치면 나와요. 근데 그거 좀 흉물스러워요. 그러니까 사람이 쫄쫄이
아 맞아. 아 맞아.
그자 뭐라고 누가?
사람 캐릭터가 구테타마가 있고 좀 성인 남자 캐릭터가 좀 노란색 쫄쫄이
어 싫어.
우리 막 가나다라. 귀여운 거야?
어.
만약에 만약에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우리가 거기서 쫄쫄이를 입었어.
캡처해서 배경화면.
잠깐 제발 조용히 해줘.
네.
어, 나 지금 상상인데 너무. 아.
오빠, 오빠 깨플 때 입었잖아요.
내고 내고 곡괭이 머리 하고.
아, 그 언제냐?
아, 오빠 저 그거 아직도 봐요.
어, 맞아 맞아 맞아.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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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장 가가지고. 맞아.
어, 야.
맞아 맞아.
리얼리티 했으면 좋겠어요.
어?
깨플 같은 리얼리티 또 했으면 좋겠어요.
맞아.
티비에서 봐요.
일, 이
어, 맞네.
꼬청 꼬청.
그거
맞아, 꼬청 좋아요. 가자.
뭐 이제 자, 나도 말고. 뭐 다 오키야? 말도 못하게 하고. 아, 까먹었잖아. 에이.
생각하는 시간.
아니야, 까먹었어. 생각 안 날 거야.
오빠가 말하는 시간.
아무튼 왜 무릎을 꿇고 있어요? 거기서? 아, 이거 배려구나.
오빠야, 오빠야.
어.
나중에 가수되면
니 지금 목 나갔다, 야.
오빠 저도요. 아싸! 오빠 저도 저도.
목 나갔다, 목부터 조심해라.
저도 저 가수 꿈이에요. 나 뮤지컬 배우 해가지고
그래.
와, 너무 감동 받았어요.
고마워.
네.
어?
춤도 못 춰.
아니, 그거 하다 보면 다 해.
오빠 내가 과제 서른 했어요.
어?
과제가 서른 서른 아니요, 그냥 내가 써요. 그거 주제라고.
아, 주제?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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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
알려줬으면 좋겠다.
아하!
무슨 말인지.
오케이.
이해 못했어.
난 알아듣겠는데 설명을 못하겠어.
과제라는.
이제 대학교 과제가 주제가 서른즈음에라는 거지.
네. 네네네.
대박. 대박. 성산동 부엉이 아니야?
너 부엉이를 알아?
알지.
다 알지?
우리 다 알아.
아니 아니 이게 이게 부엉인 걸 알아.
다 안다고 우리.
다 알지.
그렇게 생겼잖아요.
어깨 큰 부엉이.
난 뭘 해도 조류를 벗어나지 못해. 아, 그래도 그래도 처음이었어. 나한테 곰 같다고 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.
무슨 곰?
아까는 계란 닮았다고.
다 좋은지?
야, 계란도 그거 아니야.
달걀?
알지, 알지.
알인데? 조류. 알인데?
망고 닮았어요. 망고 닮았어요. 오빠 다리 닮았어요. 진짜 잘생겼어.
아우.
뮤지컬 때문에 사람이 너무 많이에요. 아빠는 빨리 가세요.
어.
좀 뒤로 가주세요.
어. 자, 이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수고했어.
다들 감기 조심하고.
잘 가.